안녕하세요. 후니네 청송농원입니다. 오늘은 저희 농원 수박 묘종 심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먼저 홍미향 하우스동에 너무 더우니까 보시는 것처럼 천정에 커튼을 치고 있어요. 그늘막이 쭉 내려오고 있죠. 하우스 안이 너무 더워서 그늘막을 해주면 어느 정도 시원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저희 신랑은 막간을 이용해서 수박 묘종 심을 곳에 망을 씌우고 있어요. 이제 닭들이 먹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죠. 얘네들은 <laughs> 흙 목욕을 하는 걸 좋아해요. 아, 너무 귀여워요. 보는 것만으로도. 자, 천천히 봐보실게요. <laughs> 너무 귀엽죠? 징그럽지 않고요. 너무 귀여워요. 사람도 되게 좋아하고 잘 따르고.
여보 잘 돼?
잘 되고 있어요.
뭐 하세요?
망 씌우고 있어요.
왜?
수박 묘종이요.
<laughs> 대답도 친절하게 잘해주시네요. 망은 왜 씌우세요? 우리 꼬꼬들이 모종 파먹지 말라고. 우리 꼬꼬들 귀여워. 잘 알았지 얘들아? 꼬꼬 어디가? 어디 가요, 꼬꼬야? 수박 모종 심은가 보자. 오, 안 보이네. 이렇게 해서 볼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기까지 왔어? 너네 여기 들어가지 말라. 알았지? 잘 키워보겠습니다. 꼬꼬! 너네 왜 거기 들어갔어? 왔다며. 나와 일로. 나와 일로. 나와.